위촉패 현빈. 귀하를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개최되는 제십칠 회 인천아시아 경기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잠깐이나마 물범이랑 같이 생활한 현빈입니다. 네. <laughs> 어, 우선 아시아 최고의 스포츠 축제이자 또 우리나라에서 개최가 되는 이렇게 큰 행사에 이렇게 홍보대사가 된 거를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. 다시 한번 조직위원장님과 그리고 위원회에 같이 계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올해 우리나라에서 안 좋은 일들로 인해 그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실의에 빠져 계신데요. 이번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홍보대사로서, 어, 많은 분들이, 어, 인천 아시안게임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또 더욱 재밌고 즐겁게 즐기실 수 있도록 홍보대사의 역할 열심히 할 거고요. 어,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의, 어, 활약도 기대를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